안녕하세요. 정원의 꽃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씨가 환절기라서 아, 건강 조심해야 되겠어요. 음, 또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또 비염을 가지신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어떤 꽃들이 있는지 꽃수다 떨어볼까요? 같이 해주실 거죠? 네. <laughs> 어, 지금 요 보고 계신 꽃은 아부틸론이에요. 아부틸론. 얘가 요렇게, 아이고 이뻐 이뻐. 음, 요렇게 시든 꽃대는 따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맨 꼭대기에 올라 앉아 있어 갖고 그걸 못하고 있네요. <laughs> 여기 뒤에도 이렇게 꼭대기에 저 구석에 있어요. 그래서 아, 다듬어 주지 못하고 있어요. 얘들을 내려야 되나 어째야 되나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계속 꽃을 펴주고 있어요. 음, 이쁘지 뭐예요. 이렇게 이쁘게 꽃을 펴주면 어, 꼭 저기 들에 야생화처럼 막 그래 피고 있어요. 손길도 못 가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제 눈높이에서 이렇게 보면 얘들이 요래요. 어, 요렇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고요. 딱 그리고 여기 보면은 노엘 고든이 이렇게 노엘 고든이 음, 핑크 판도라하고 비슷하네요. 핑크 판도라, 어, 핑크 판도라처럼 비슷한데 얘는 더 진하네요. 진해, 어, 진해. 아이고 꽃대가 두 개나 올라와. 이쪽이 길어갖고 얘를 좀 잘라주고 싶은데 아이고 이 꽃 보는 욕심이 많아서 그냥 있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아, 그리고 요 아이는 코끼리 마늘인데 아이고 구근이나 컸는지 모르겠어요. 구근이나 크라고 이래 놨는데. 그리고 요 아이는 뭐 잘 크다가 어, 요 아이는 뭐 하나가 그냥 쑥 죽네요. 어머 왜? <laughs> 알 수가 없는 꽃이에요. 요거를 음, 음, 나눔을 받았었어요. 근데 뭔지는 몰라요. 그래서 그냥 키우고 있는데, 예, 어쨌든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얘는 아직 어, 구근이, 예, 죽, 죽었구나. 구근이 죽었네. <laughs> 이 꽃은 카노사. 아이고, 제가 이거 사랑초가 이쁜데 어떻게 관리를 못해서 아우 칠렐레 팔렐레 해요, 사랑초. 그래서 얘들을 어떻게 할까? 지금 음, 내년은 이제 올해는 꽃이 사랑초가 거의 다 됐고 내년을 한번 어떻게 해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카노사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카노사가. 음, 카노사가 이 목대로 크는 꽃인데 왜 이렇게 됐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, 이렇게 꽃이 밑으로 쭉 쳐져서 이렇게 피네요. 음, 그러면 요 아이를 어, 이렇게 해서 피해야 되나. 아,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네요. 요 아이도 그렇고 왜 그런 거야? 위로 안 올라가고. 음, 사랑초를 키운 지가 얼마 안 돼서, 네, 작년에, 그러니까는 작년, 재작년에 구근을 받아갖고 작년에 심었기 때문에, 네, 아직 얘들에 대해서 잘 몰라요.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사랑초가 어떻게 될런지. 네. 어, 작년에는 뭐 싹이 나면 심어야 된다고, 음, 제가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근데 싹 나기 전에 심어서 그런 건지 그래도 조금 늦었어요. 영양이 부족한 건지 알 수 없지만 늦어서, 음, 그래도 어쨌든 올해 꽃을 다 봐-, 봤네요. 이런 것들은. 그리고 자, 요 사계국화도 이제 얘, 얘들 키울 줄, 키우는 방법은 뭐 솔하더라고요. 음, 솔에서 지금 해가 없어서 이렇게 꽃들이 잎을 말고 있어요. 아이고, 이 모습도 너무 이쁘네요. 어. 이 아이는 행인으로 해도 이쁠 것 같아요. 행인. 근데 저는 늘어지는 거 싫어서 지금 못 잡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얘를 음, 늘어지면 어떡하지? 너무 늘어지는데 어떡하지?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늘어지니까 집이 정신이 없어요. 집이. 저는 꽃을 좋아해서 꽃이 가지수가 많아요. 아, 참 많다 하면 안 돼. 가지수가 좀 돼요. 제 기준에는 좀 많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니까 너무 지저분해요. 그래서 지금 얘를 못 잡고, 꽃은 너무 이쁜데 어디 마땅히 둘 자리가 있을까 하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랑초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음, 이제 사랑초들이 얘들이 이제 잠을 자러 가려고 지금 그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잠을 자러 가려 하네요. 아, 그리고 요 신기한 거를 발견했어요. 아, 잠깐만, 그거 보기 전에 요거 한번 볼게요. 요거는 황금잎맥 그 사랑초예요. 빛을 받아야 이렇게 무늬가 나오는 거고, 요 아이는 특이해서 제가 음, 어떻게 이렇게 섞여 있네요. 음, 피카츄하고 섞여 있어요. 얘는 뭐라고 돼 있을까? 에이프코? 음, 어떤 게 맞을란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여기는 음, 꽃이 피고 지었는데 요거를 잘 키우면 참 이쁠 것 같아요, 모양이. 예. 근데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. 여기 여기에서 막 사랑초 구근이 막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어머, 어떡해, 이런 일이 다 있어. 여기도 봐봐. 여기 다 사랑초 구근이에요. 어, 얘를 어떡해? 얘를 어떡하지? 어, 막 떨어지네. 어머, 얘를 어떡해? 아우, 진짜. 여기도 이렇게 구근이에요, 구근. 어, 이렇게 해서 번식이 되나 봐요. 어, 어떡해? 어떡해? 얘를 어떡해? 아우, 처음 키우는데 어떡하라고, 얘들아. <laughs> 얘를 따가지고 따로 심을까 어쩔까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. 어떻게 해야 되나? 음, 지금은 구근을 키우는 시기잖아요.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어머, 어떡하라고 나보고. <laughs> 나보고 어떡하라고. <laughs> 할 줄도 모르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<laughs> 이러고 쳐다보고 난감해서 한참을 들여다봤네요. <laughs> 얘들이 뭔고. 저는 처음에는 이게 병인 줄 알았어요. 음, 아우, 벌레가 많이 꼈다 했어요. 근데 어, 구근인 거예요. 구근. 아, 구근 맞겠죠? <laughs> 또 이것도 아닐 수도 있어. 지금 사, 사랑초에 대해서 몰라서. 아, 진짜 이런 일도 있네요. 어, 그래서 이 사랑초들이 지금 잠자러 가는 애들도 있고 지금 구근 키우고 있어요. 음, 그래서 지금 음, 구근만 키우는 애도 있고 꽃을 본 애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사랑초 씨앗을 어, 나눔 받아 가지고 씨앗 뿌려 가지고 어, 뭐 영 엉뚱한 꽃이 나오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뭐 어쨌든 올해는 이렇게 넘어가고 내년에, 내년에는 심도 있게 딱 심어서 어, 이제 기록을 내년부터는, 올해는 얼렁뚱땅 키웠다 하면 내년은 좀 체계적으로 키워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잠자러 가려고 구근 키우려고 노력 중인 사랑초들과 아직도 싱글싱글한 이런 사랑초가 있습니다. 네. 아, 좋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도록 어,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잠깐 저기 카메라를 한번 돌려볼게요. 이렇게 여기 사랑초들이 잠자고 있어요. 어, 밖에 내놨어요. 음, 음, 잠 잘나들은 잠자고 뭐 적응하려면 하고 뭐 이런 <laughs> 식으로 이렇게 좀 내놨습니다. 베란다가 너무 복잡, 복잡해서 이렇게 내놨습니다. 네, 모두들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